뭐 나왔는지 한 번씩 확인하러 가는 게 핵 귀찮음. 그러므로 난 바로 다음 미션을 깨러 간다. 아, 잠깐만. 아니야! 잠시만요.
あなたも気づ
드래곤볼 다 모았다.
今こそあなたの力が必要だわ。
뭐야, 신계에도 드래곤볼이 있네. 라이벌 럼블? 아, 이 미친. 아, 이건 아니지. <laughs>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잠시만요. 제가 능력치를 안 올리고 왔어요. 뒤였지. 한 방이지 이제. 어디 갔어?
やあ、
뭐야?
あなたも気づきましたか。
없어도 돼. 없어도 됩니다. 베니싱 볼님이 개복어를 끼는 그 순간까지.
これは夢か。一体何がどうなってるんだ。
僕たちは地獄から蘇ったんだよ。
おそらく何者かがドラゴンボールで我々を復活させたのだろう。
どんなやれ、ドラゴンボールを
가볼까?
そいつが何を企んでいるのかは知らん。
가라 슈퍼 베니싱 볼!
私は私のやりたいようにやらせて。
僕もだ。まずはこの地球を粉々に破壊 し て、あ のサイヤ人どもを悔しがらせてやるんだ。
옆에 있던 엄한 애들이 맞는 느낌인데 지금? 아, 손오공 도착했네.
諦めんじゃねえ。
悟空さん。
次の界王神様から話は聞いた。
역시 손오공이야.
オラも一緒に戦 うぞ。
역시 사이어인 갓. 마인부는 제가 맡겠습니다.
孫悟空、お前が現れるのを待っていたよ。
슈퍼 베니싱.
素晴らしい戦いになりそうだ。
아, 노.
손오공 혼자 잘 싸우네. 변신! 초사이언 2 슈퍼 Vanishing Ball 에네르기파 이거지. 에네르기파 안 맞네. 빅뱅 이론 바이자이즈 이거 끝내라. 바이자이즈. 그렇지. 초 Vanishing Ball 말고 더 멋있는 거 나오면 그거 끼겠습니다. 현재로선 초 Vanishing Ball보다 좋은 게 없네요. 워낙 범위가 광범위해가지고 원래 맞아야 될 적이 아닌 옆에 있는 애들까지 맞아버리니까 지금 저거 데미지 안 들어가면은 옆에 있는 프리저가 다 맞은 거예요. 이거 봐, 프리저 에너지 막 열창 나 있죠. 아, Vanishing Ball님한테 물어본 거예요? 죄송합니다. 깝쳐가지고.
このフリ ーザ様をコケにしやがっ
Vanishing Ball님한테 물어본 건데 제가 깝쳤네요.
なめるなよ。
어디서 나의 빅뱅 어택!
俺は宇宙で一番強いんだ。
와, 뚫렸다 저거. 에네르기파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다다다다다다다다 파 다다다다 하다다다다 파다다다 파 슈퍼 Vanishing Ball 에네르기파 빅뱅 어택
このセルパワー、スキル、技、頭脳、精神。
조 Vanishing Ball 평 튀ong. 아이 미친. 아, 저거는 5000크스 3단계가 아닌가?
ゴテンクスをみんな助けに来て。どうしたんですか皆さん。いきなり攻撃してくるなんて。
베지터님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세요. 저도 이러기 싫습니다.
ピッコロさんを洗脳したドミグラの魔術です。
어허 어허 어디서 어허 어허 잠깐만 어허 죽어 죽어 이러다.
攻撃して意識を取り戻させるしかありません。
아니야 아니야.
와, 손오공 잘 싸운다. 변신! 뒤져라 베지터! 저 51이요 지금. 빅뱅 어택!
父さんはドミグラに負けるような。
에네르기파! 초페니싱 보루!
俺の声が届いて。
초페니싱 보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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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루.
この調子ならもうすぐですよ。
다음은 어른 고환을 좀 때려볼까요? 어른 고환 약간 털이 있어서 징그럽기 때문에 털이 많이 났어. 옛날에 애기 때는 괜찮았는데 애기 때는 하얗고 괜찮아. 털복숭이 이거 주위에서 털복숭이시.
お父さん、すみません。体が勝手に。
에네르기파 슈퍼 빅뱅 어택!
しろご飯。魔術なんかに負けんな。
빅뱅 어택. 아, 아니 이걸,
ご飯。
ごはんさんもドミグラの 魔術と戦って。
아니 캐릭터 이름이 고환이에요. 그리고 예.
ごはんさん、もう少しで洗脳が解けますよ。
캐릭터 이름이 고환이고 어렸을 때는 머리도 짧고 이뻤는데 자라면서 머리도 길어지고 털도 많아지고 그래갖고 징그러워졌다 이런 뜻이지. 이거 일본 게임입니다 여러분. 한국말로 알아들으면 안 돼요. 5반입니다. 5반을 고환이라 그래요 여기서. 오천크스 아직도 살아있어? 그래서 아직도 살아있어 오천크스가. 그렇지. 에네르기파 빅뱅 어택! 초페니싱 보루! 초페니싱 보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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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루. 이 미친, 이 미친 난리 났네. 아이고. 안 돼요. 더 맞으면 죽거든요 이거. 죄송합니다 오천크스님. 오천크스님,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지.
なんてざまだ。貴様それでも俺の。
아니야, 처음부터 아닐 거야.
あなたも気づきましたか。いよいよみたいですね。
ついにドミグラ。
魔人復活というわけですか。これは。
早速仕掛けてきたよ、トランクス。
どちら。
私は私にできること。
아니겠지. 아, <laughs> 아니겠지. 아니겠죠. 와,
これは夢か。
아, 조졌죠?
僕たちは地獄から蘇ったんだよ。
おそらく何者かがドラゴンボールで我々を復活させたのだろう。
기 좀 모으고. 아따, 난리를 치는구만, 부.
悪用するなんて。
そいつが何を企んでいるのかは知らない。
Vanishing Ball!
私は私のやりたいようにやらせて。
바닥에 떨어졌을 때 그대로 Vanishing Ball.
僕も。まずはこの地球を粉々に。
그대로 한 번 더. 그대로.
諦めんじゃねえ。
<laughs> 맞아서 기를 모으는 신개념.
オラも一緒に戦うぞ。
그렇지. 에너지 파!
お前が現れるのを待っていたよ。
<laughs> 素晴らしい戦いになる。
그렇지. 어허, 어허. 어허, 다음에. 좋아요. 다 모았거든요, 기. 변신! Super Vanishing Ball! Super Vanishing Ball! 에너지 더럽게 한다네, 이거. 때려요. 괴롭히지 말아요. 머리 하얘진다.
フリーザを追い詰めてますよ。
꿀.
一気に片をつけましょう。
なめんなよ。
꿀이네요, 꿀.
俺は宇宙で一番強いんだ。
<laughs> 드래곤볼 아니고 Vanishing Ball이라고? 자, 변신. 사이언 2! 어딨어, 저. 셀은 내가 맞겠. 셀은 내가 맞겠네. 에네르기파! 슈퍼! 저 Vanishing Ball!
セルの体力が落ちてきています。
그렇죠. 극딜 마법사.
また負けるのか。このセル。
극딜 마법사 각!
パワー、
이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技、頭脳、精神力、すべてにおいて完全な存在となったはずの、このセルが。
변신!
完全なんかこの世にはない。お前は成長するのをやめただけだ。
저런 마인부우 같은 저런 애들은 슈퍼 베니싱 볼 두 방이면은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ブーもダメージを受けているようですね。
안되네?
もう 一息ですよ。
그러면은 빅뱅 어택. 에네르기파! 아씨. 아, 그 도망을 가. 비루스는 스승으로 못 모시나? 지구 부셔버리게?
ジョーさん、ゴテンクスをみんな助けに来て。
받아라, 오천크스!
どうしたんですか皆さん。いきなり攻撃してくるなんて。
気の流れがおかしい。おめえら、なんかされたな。
나가리?
これはおそらく
방송에서 그런 단어 쓰면 다음에 나가리란 단어 쓰면 다음에.
ドミグラの意識を取り戻させるしかありません。
퍽, 풀렸다. 나 죽는다 이거. 어떻게 막아야 돼. 안 막아줘. 어떡하냐? 야, 이거 아니지. 슈퍼 베지타 2! 맞는 것 따윈 상쇄시킨다. 필살기 쓸 때 예의지.
あれ、洗脳が解けた。
오천크스 정신 차려.
洗脳解けてないのか。
아, 이 오천크스 이 개새끼 진짜. 아, 오천크스 조금 해가지고요.
なんて邪魔だ。貴様それでも。
아, 이 개 딸랑이 같은 새끼 이거.
あなたも気づきましたか。邪悪な気がここまで伝わってきます。
야, 뭐야, retry 했어 나? 아니야. 야야야, 물약 사러 가야 돼. 이거 안 돼. 아, 이럴 거면은 근접용으로 키울 걸 그랬어. 자, 아이템 뭐 파는지, 스킬 좀 좋은 거 파는지 구경 좀 가겠습니다. 랄랄랄라.
근접용은 암 걸려요? 왜요? 나 밸런스용인데 지금 이미 53입니다. Auto guard부터 빼? <laughs> 알겠습니다. Auto guard 무쓸모? 인정? 추천 아직 안 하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데스볼이 훨씬 좋아요.
い いもの入ってるよ。
그래요? 잠깐만, 아이템 좀. 사놓고 안 쓰고 있었네. 아이고. 아, 초 베니싱볼도 시전시 무적인데?
いいもの入ってるよ。
아, 알았어, 알았어. 뭐야 이거? Change the Future? 맥심 charge 이건가요? 맥심 charge가 차지 한 번에 확 모으는 건가? Quickly than full power charge보다 더 좋은 거네 이게. 뭐야 이거? Change of the Future? 좋아요. 가메하메파 빼고 Change the Future 한번 써보겠습니다. Change the Future 뭐야? 딴딴딴. 옷도 새로운 거 팔겠네 이 정도면. 그지?
いいもの入ってるよ。
GT 고쿠. 와, 8만원인데. 아이고, 이거 파는 거 못 파나요? 이거 팔 순 없나? 내가 아, 세일 있네. 아, 이거 팔아. 이거 살 거니까 팔아. 킹케이의 윙 이딴 거 팔아. I'm Android? 치. I'm Android 같은 소리 하고 있어.
毎度。
I'm Android 팔아. 자, 사볼까요? GT 고쿠의 기.
아, 뭐죠? 후처렌스 바다스클로? 바지. 포춘텔러가 뭐야? 아, 포춘텔러 바바스구나. 바다스가 아니고. 고쿠셋 가자. 자, 입어볼까요? 바로 오른쪽에 있는 저 옷일 것 같은데 왠지 느낌이. 아! 아! 아, 눈!
いいもの入ってるよ。
아, <laughs> 내 눈!
いいもの入ってるよ。
아, 55,000원이야?